이렇게 당기면 조금 양쪽 대칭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좋은 게 정말 리프팅 효과도 있지만 피부가 정말 좋아지거든요. 팔자 꺼짐은 진짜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지는 것 같네요. 티가 제일 많이 나는 게 여기 눈밑 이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견적을 내보니까 정말 못해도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 퇴근한 시간인데 저는 집에 못 가고 이렇게 앉아 있어요. 다름이 아니고 진짜 얼굴에 고민이 많거든요. 거울 볼 때마다 아, 정말 나이가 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요즘 아픈 게 너무 싫기도 하고 시술을 하면 자꾸 아들들이 엄마 오늘 또 뭐 했어? 뭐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막 이러면서 자꾸 물어보니까 이제 민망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셀프 시술을 한동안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더 거울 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진짜 진지하게 제 얼굴에 한번 견적을 조금 내보려고요. 우선 거울을 보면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이 약간 양쪽 비대칭. 사실 제가 이건 좀 약간 제가 비대칭인 부분에 워낙 예민해서 나만 아는 그런 불편함이긴 한데 양쪽 얼굴 길이가 살짝 달라요. 이렇게 입술 보시면은 입술 꼬리가 내려가 있잖아요. 이 오른쪽 얼굴이 왼쪽 얼굴보다 살짝 길어요. 그래서 이제 비대칭 교정하려고 이제 실리프팅을 이렇게 좀 하면 어떨까 싶은데 이렇게 당기면 조금 양쪽 대칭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사실 얼굴에 실을 넣는다고 하면 조금 많이 무섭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얼굴에 넣는 실은 보통 우리가 수술할 때 꾸밀 때 쓰는 그런 녹는 실이에요. 그냥 평평한 실은 아니고 잘 끊어지지도 않고 실 자체에 이렇게 뾰족뾰족뾰족하게 그런 돌기가 나 있어요. 조직에 이렇게 딱 고정이 됩니다. 고정이 돼서 이렇게 리프팅 해주는 거예요. 턱선이나 얼굴이 넓은 면적 이렇게 올려주는. 팔자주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볼륨을 줄 수 있는 이런 잼버실을 넣기도 하고, 그리고 실이 좋은 게 정말 리프팅 효과도 있지만 피부가 정말 좋아지거든요. 실을 넣는 것 자체가 이제 콜라겐 재생을 촉진하기 때문에 실리프팅만한 가성비 시술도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저처럼 실리프팅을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꼭 알아야 될 게 있는데요. 실리프팅은 자리를 잡는 기간이 필요해요. 너무 막 과한 운동을 하거나 괄사로 문지르거나 하면 실이 끊어질 수 있거든요. 너무 아깝잖아요. 실 하나 얼만데. 그래서 실리프팅하고 최소한 한 달 그런 건 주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 팔자. 팔자 꺼짐은 진짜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지는 것 같네요. 팔자주름은 진짜 많은 분들의 이제 고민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광대뼈 때문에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꺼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20대 정도 때부터 팔자주름 많이 신경 썼고 고민이었는데, 이제 친구들 만나도 다들 많이 얘기하는 게 팔자주름. 그리고 이제 여기 연결해서 마리오네트, 이 라인을 제일 고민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제 얼굴살이 여기가 처지면 팔자가 더 많이 도드라지거든요. 그래서 팔자에 무슨 시술이 좋냐고 자꾸 친구들이 물어보는데, 사실 이제는 이제 피부에 탄력도 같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리프팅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탄력이 떨어진 피부에 조금 탄력을 같이 채워주는 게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레디어스 같은 콜라겐 부스터를 꾸준히 하는 게 사실 답인 것 같고요. 레디어스는 이제 조금 지지력이 좋은 콜라겐 주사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은데, 즉각적으로 이제 볼륨을 채워주기도 하고 콜라겐 형성 효과가 조금 오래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팔자가 조금 탄탄하게 받쳐주는 것 같아요. 저는 우선 팔자에 여기 너무 많이 꺼져가지고 볼륨실이랑 레디어스 이렇게 같이 하고 싶어요. 팔자에 왜 볼륨실이 좋은지 살짝 설명을 해보자면, 실이 이렇게 스프링 형태로 말려있고 그 안에가 이제 이렇게 원통형으로 이렇게 비어가지고 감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프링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꺼진 부분, 이런데 볼륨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에다가 이제 공간감을 형성하고 깊은 주름을 조금 개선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이제 팔자 꺼진 부분을 이제 필러로도 많이 교정을 하기도 하는데, 이제 필러는 아무래도 조금 움직임이 많은 부위는 표정을 짓다 보면 조금 이동하기도 하고 어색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팔자는 뭐 잼버실이나 뭐 자보슈츠 이런 볼륨실 시술이 조금 자연스럽고 나은 것 같아요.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이제 볼륨실로 여기 이렇게 딱 지지를 해주고 레디어스로 이렇게 탄력 강화를 해주면 유지력이 더 좋아진다, 이런 거죠. 그리고 사실 나이가 들면서 제일 신경이 쓰이는 건 여기 눈밑, 여기 앞볼, 이렇게 앞볼이 확실히 꺼지더라고요. 우리가 어려 보이는 얼굴 하면 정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약간 탱글탱글한 볼살이잖아요. 10대, 20대 친구들 중에서 아, 저 볼살 좀 없애고 싶어요 이러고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제가 말려요. 나중에 후회해. 이게 얼굴살이 없는 게 점점 갈수록 더 고민이에요. 그래서 눈밑도 약간 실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 눈밑도 약간 실을 넣으면 약간 볼륨이 이렇게 차오르면서 좋아요. 여기도 울트라콜이라는 시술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울트라콜도 레디어스랑 비슷한 콜라겐 주사인데 조금 차이가 있어요. 레디어스는 칼슘 성분인데 이게 우리 인체 내에 존재하는 성분이긴 하지만 이제 눈밑이나 이마같이 이제 얇은 부위는 혹시라도 이제 하얗게 비쳐 보일 수 있어서 제가 시술을 권하는 부위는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눈밑 같은 경우는 이제 울트라콜을 많이 하거든요. PDO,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실리프팅, 그 녹는 실 성분이란 말이에요. 피부가 스스로 이제 콜라겐을 생성을 유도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차오릅니다. 근데 정말 다 좋은데 하고 나면 엄청 부어요. 시술한 걸 숨길 수가 없어. 한 3일 정도는 진짜 너무너무 부어가지고 제가 진료실에서 이제 마스크를 이렇게 눈 밑까지 당겨서 쓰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다들 원장님 뭐 하셨어요? 이러고 물어보니까 너무 민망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뒤에 휴일이 있을 때 하면 좋아요. 그리고 또 어디가 문제점을 보일까요? 제가 보기엔 여기 이마에서 내려오는 여기 관자놀이 쪽이 조금 꺼져 있는 것 같아요. 잘 안 보이는데 잠깐만요. 제가 보기엔 여기 이마에서 내려오는 여기 관자놀이 이쪽이 조금 꺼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필러를 좀 넣으면 해결이 되는데, 제가 또 이렇게 옆광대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제가 이렇게 컴플렉스여서 여기가 폭 들어가 볼 때 약간 필러를 넣어주면 이렇게 광대가 튀어나온 게 조금 개선이 돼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약간 연예인으로 치면 약간 제니님 같은 경우도 약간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정말 관자놀이가 예쁘게 차있고 약간 얼굴선이 정말 매끈하잖아요. 저는 이제 얼굴선이 이렇게 매끄럽게 이어지는 것 자체가 딱 티나지 않는 그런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광대 밑에 여기도 살짝 꺼진 부분도 같이 채워주면 이제 인상도 밝아 보이고 러블리하고 어려 보이는 느낌? 그리고 여기 이렇게 관자 필러를 하면 좋은 점이 약간 태팅 효과라고 하는데 이게 리프팅 효과가 있어요. 동안 페이스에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에 관자 필러도 필요하신 분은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필러 얘기하니까 입술도 조금 필러를 할 때가 되었어요. 작년 여름에 입술 필러를 2cc를 했거든요. 근데 벌써 이제 6개월 돼가니까 진짜 좀 할 때가 되긴 했네요. 제가 사실은 입술이 진짜 얇은 편인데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꾸준히 하고 있고, 제가 입술 자체가 말할 때도 조금 삐뚤어지기도 해서 이걸 맞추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전부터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건데, 젊은 여성분들이 입술 필러를 많이 맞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탱글탱글 차오름이 예뻐 보이고 화장할 때 립 제품 바르면 이제 발색도 선명하게 그게 잘 보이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20대 분들이 주로 하는 시술이라고 생각하는데 저처럼 40대 넘어가면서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정말 티 안 나게 자연스럽게 예뻐지는 방법인 것 같아요. 사실 진짜 입술 두꺼운 분들이 정말 유전자에 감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나이가 들면 점점 입술도 작아져요. 주름도 많이 생기고 입술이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기도 하고, 그럴 때 이제 입술 필러만 해줘도 이제 딱 펴지면서 약간 어려지는 인상이 좋아 보이는 그런 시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입술 필러는 좀 이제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딱 한 군데만 더 볼게요. 견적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laughs> 눈 밑에 여기 애교살이 진짜 없어졌어요. 제가 예전에 애교 필러를 맞아서 시간이 지나서 빠진 게 아니라 애교살도 정말 나이가 들면서 점점 없어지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여권 사진을 찍었는데 이제 여권 사진 이게 10년마다 찍잖아요. 근데 티가 제일 많이 나는 게 여기 눈 밑 요 부분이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사실 조금 애교살이 너무 과해서 약간 이게 컴플렉스일 정도였는데 여기가 너무 많이 줄어가지고 계속되는 노화를 조금 늦추면서 어려 보이려면 조금 애교 필러를 하는 게 어떨까 싶네요. 또 이게 볼살이 점점 없어지고 이렇게 막 처지고 하는데 여기 애교살이 조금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하면 얼굴이 조금 중안면부가 짧아 보이는 그런 착시 효과도 있거든요. 요새 걸그룹 중에 하츠투하츠 이안 그분이 정말 애교살이 정말 엄청 귀엽더라고요. 눈도 정말 크고 예뻐가지고 그 애교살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데 이제 그분이 뭐 시술을 하셨는지 이런 거는 저도 모르지만 정말 예쁜 것 같고, 근데 이제 모든 필러 시술이 다 그렇지만 애교 필러는 특히나 더 과하게 넣으면 안 되거든요. 사실 이렇게 눈이라는 게 사람이 이제 다른 사람들 만나서 대화를 할 때 가장 직관적으로 마주하게 되는 부분이잖아요. 눈 쪽에 너무 시술을 과도하게 해서 부자연스러워 보이면 이제 아무래도 저를 보는 상대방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모두 불편할 거예요. 그래서 눈 밑에 너무 과하게 넣어서 애벌레를 달고 다니는 불상사는 없도록 과하기보다는 모든 시술은 살짝 모자라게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것저것 너무 손볼 데가 많은데 제가 평소에 뭐 시술을 정말 엄청 많이 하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이제 시술을 하고 나면 다운타임 있고 이제 평소에 이제 토닝이나 스킨부스터 같은 걸로 이제 피부결 정돈하는 위주로 많이 하는데, 이게 나이가 들수록 이제 얼굴살이 빠지니까 이제 사람이 가만히만 있어도 원장님 피곤해 보이세요? 막 자꾸 그런 얘기를 들으면 내가 묘하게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울트라코이나 레디어스 실 이런 거는 조금 한 번에 몰아서 하는 편이에요. 사실 레디어스 같은 거는 또 이제 한 번 하는 것보다 사실은 한 달 간격으로 두 번 혹은 세 번 이렇게 해야지 유지기간이 길어요. 1년 이상. 사실은 제가 4개월 전에 레디어스랑 울트라콜 시술을 하고 사실 한 달 후에 한 번을 더 했어야지 이제 유지기가 길게 갔을 텐데 살짝 귀찮아가지고 이제 스킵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지금 우선 그걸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견적을 내보니까 정말 못해도 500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많이 나오네. 물론 이 많은 거를 한 번에 다 하겠다 이런 건 아니고요. 당연히 이제 이 많은 시술을 한 번에 하면 가족들의 반발이 있기 때문에 눈치채지 못하도록 시간차를 두고 차근차근 해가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이 시술은 제가 이제 앞으로 몇 달간 진짜 다 해볼 거라서 변해가는 저의 모습을 보시면서 아, 이번에 원장님 이거 하셨구나 한번 맞춰보는 그런 재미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견적을 보시면서 비슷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 나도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 하셨던 분들 제가 추천하는 시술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상담을 충분히 하신 후에 시술을 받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럼 이제 퇴근해 봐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프팅업 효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